시작할게! 시작할게! 아! 넌, 넌. 넌 지금 슬프다. 그건 슬픔의 요정이 네 눈꺼풀 위에 아주 고약한 슬픔 가루를 뿌려서 그런 거야. 전설에 따르면 저 별에 닿을 정도의 높은 울음만이 가루를 씻어낸 눈물을 만든다고 해. 근데 넌 왜 울질 못하니? 왜 슬픈데 울질 못하니? 야! 그거 다 병이야! 유진박 울어, 마미손 울어, 가슴으로 울어, 별에 닿을 때까지. 후, 떡볶이를 먹어도 맛없다면 후, 사랑의 뺨을 맞았다면 사는 것 때론 역같고 한꺼번에 온다고 불행이고 슬픔은 중국집 오토바이처럼 날 살살 약올리며 하니까 yeah. 모든 불행은 한꺼번에 한꺼번에 오라고 이 생각받고 새끼만은 다 치고 막아버리게 아주 미치고 말아버리게. 아 근데 눈에 먼지 바보야. 아픈데 왜 아프다고 못해. 야 이 바보야. 슬픈데 왜 슬프다고 못해. 내 쓴 도르마, 내 쓴 도르마, 내 쓴 도르마. 야 울어! 괜- 괜찮아 울어! 별아 별아 어떻게 하면 이 노래가 내게 닿겠니? 별아 별아 어떻게 하면 이 아픔이 지워지겠니? 비 내리면 하늘에 무지개 뜨듯 울면 마음에 무지개 떠 실컷 울어본 게 언제니? 슬픔의 요정 라비타, 이런 요망한 요정 라비타, 잡았다 못된 요정 이 요놈 별을 받아야겠다. 이 요놈 눈물이 빗발친다. 어이 박형 시원하게 한번 울어줘.